뉴욕에 있는 센트럴파크 사진 앞에 서 있습니다. 도심에서 시민들에게 여유와 휴식을 주는 멋진 공간인데요. 저는 늘 서울에 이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서울시도 그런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녹지 생태도심이라는 기치 아래 서울 도시계획 2030에 도심에 녹지를 공급하는 계획을 반영을 했고요. 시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시행이 되고 났더니 오피스 빌딩이 향후 5년간 약 90만 평이 도심에 공급이 된다고 해요. 여의도 63빌딩 18개가 이 도심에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녹지 생태 도심과 오피스 공급 무슨 연관관계가 있을까요? 코비의 부동산 해설집 바로 시작합니다. 네, 녹지 생태 도심을 만들겠다는 서울시의 포부가 담긴 2030 서울시 도시계획 내용입니다. 핵심 내용은 녹지 공간을 확보하고 녹지 공간이 확보가 되면 대폭 건축 규제를 완화하겠다. 구체적으로 볼까요? 높이는 더 높게 이런 문구가 있죠. 그래서 녹지 공간이 확보가 되면 대폭 건축 규제를 완화해서 사업자에게는 사업성을 높여주고 서울시는 녹지 공간이라는 공공성을 확보하겠다. 이게 이제 핵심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핵심 내용이 어떻게 개별 사업장에 적용되는지 저희가 좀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 텐데요. 이 프로젝트는 을지로 상가역에서 청계천 방향으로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수포구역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시행사는 기존에 인허가를 받았습니다. 용적률 한 750% 높이 100m 수준에서 연면적이 36,000평으로 인허가를 받았는데요. 특이점은 이 빌딩 같은 경우에는 준공 전에 그 영국계 자산운용사에 선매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정해져 있는 빌딩인데요. 그때 value가 한 1조 1천억 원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를 서울 2030이 시행되고 나서 이 시행사는 다시 인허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도심형 녹지를 일부 내주고 그리고 용적률과 높이를 다시 얻죠. 그 용적률은 거의 500% 올라서 1200%, 높이는 150m. 그래서 연면적이 36,000평에서 52,000평으로 늘어납니다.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죠. 그러다 보니 빌딩 value가 1조 1천억에서 1조 6천억까지 늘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짓는데 원가, 금융비용을 감안하더라도 이 사업주는 거의 3천억 정도의 시행이익을 추가로 얻을 수 있게 된 거죠. 지금 첫 번째, 서울시의 정책은 핵심 내용은 사업자가 녹지 공간을 더 내어놓으면 내어놓을수록 용적률을 더 줘서 건물을 더 지을 수 있게 하고 또한 높이도 올려주겠다. 그래서 예를 들면 서울 2030 전에는 이 도심부의 건물의 높이는 90m였는데 일부 사업지는 200m 이렇게 높이가 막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업지의 사업성은 아까 보셨겠지만 사업성은 엄청나게 사업성이 좋아집니다. 대신 서울시는 사업주에게는 사업성을 올려주고 서울시는 공공성이라는 녹지라는 공공성을 가져오겠다. 이게 이제 정책의 핵심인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 그 용적률이 어떻게 1500%가 되고 높이가 200m가 되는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은 저희 코어비트 홈페이지에 보면 다른 영상을 통해서 기사와 함께 자세히 설명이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런 정책들이 어떻게 현장에 적용이 되고 실행이 되는지 이 부분이 또한 엄청 중요한 사안일 겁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실행된 사업장들이 실제로 녹지로서 얼마나 서울 시민들에게 여유와 휴식의 공간을 제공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사후관리도 중요한 거겠죠. 이 두 번째, 세 번째 부분을 이제 앞으로 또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건물은 옛날에 그 중앙일보와 JTBC가 쓰던 그 서소문에 있는 그 빌딩인데요. 이 빌딩을 허물고 지금 펜스를 치고 재개발이 한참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옆에 건물도 마찬가지고요. 그 옆에 건물까지 일직선으로 세 개의 프로젝트가 서소문에서 지금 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초록색 녹지가 보이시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시가 녹지 생태도심으로 그 정책을 실제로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을 좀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한참 기존 건물을 해체하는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사실 보시면 이게 도로같이 보이지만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 고가예요. 이 서소문 고가가 여기를 딱 잘라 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인도폭은 굉장히 좁아요. 그리고 이 앞으로는 서울역으로 가는 그 길이 있는데 이 길 앞으로는 이렇게 철길이 지나가서 사실상은 보면 여기가 고가와 철길 대로가 잘라놓은 모퉁이에 이렇게 재개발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실제로 그냥 제가 생각해 볼 때는 이 공간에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공간에서 본래 취지는 센트럴파크처럼 서울 시민들에게 휴식과 여유 그리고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그 공간을 주겠다고 한 건데, 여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갈까? 여기 보시면 철길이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에 그런 취지가, 저희가 처음 생각했던 그런 취지가 달성이 될까요? 저는 좀 의문이 생겼습니다. 사실 그리고 조금만 지도를 넓혀서 보면 바로 길 건너편에 보면 여기 덕수궁길이 있어요. 정동길이. 사실 서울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특히 주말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주말에 보면 덕수궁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들이 여기를 주말에 갈까요? 네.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쩌면 이 사업지들의 사업성이 막 좋아져서 그 생기는 이익의 일부를 받아다가 여기를 개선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서울 시민 입장에서는 좋은 그 실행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힐튼 호텔을 지금 재개발하고 있는 데입니다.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은 힐튼 호텔을 허물고 여기에 10만 평짜리 오피스, 63빌딩 2개짜리 오피스하고 호텔이 들어오는 프로젝트가 지금 한참 진행 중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녹지가 조성이 되는 겁니다. 근사해 보이시죠? 그런데 사실 현실을 보면 지금 이 서울역 앞으로는 굉장히 큰 도로가 이 앞을 잘라놓고 있어요. 그리고 힐튼 호텔은 어디 있냐? 이 서울스퀘어 뒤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서울고가가 또 이렇게 잘라놓고 있고요. 요걸 이제 땅 지도를 보면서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힐튼 호텔이 아까 오피스가 여기에 서고 여기에 호텔이 섭니다. 그리고 아까 보이는 녹지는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사실 서울스퀘어, 남대문 경찰서, 그리고 옆에 오피스 빌딩, 이렇게 오피스 빌딩 해서 사실 여기는 이렇게 빌딩들로 이렇게 꽉 가로막고 있는, 그래서 안에 폭 쌓여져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뒤로는 이게 바로 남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녹지를 공급하고 이 사업주한테는 높은 용적률과 높은 높이를 줘서 사업성을 줬단 말이죠. 그러면 이 공간에 다시 아까 조감도를 좀 보겠습니다. 이 공간에 또 똑같은 질문입니다. 저희가 센트럴파크에서 기대했던 서울 시민들에게 도심에서 여유와 휴식을 줄 수 있는 공간일까요? 또 가족들을 위한 공간일까요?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병풍처럼 오피스 빌딩이 싸고 있으니까 이 건물에 입주한 직원들의 일종의 정원이 될까요? 사실 많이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 결국 그 말은 이 공원은 이 건물의 value를 올리는 데 기여를 하지, 서울 시민들의 휴식을 얻는 공공성은 우리가 이걸 통해서 얼마를 얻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저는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평소에 이런 의문을 가지게 된 또 하나의 배경이 있는데요. 사실 사후관리가 잘 되느냐, 이렇게 공원이 조성되고 나서 이것도 어떤 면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여러 문제들이 좀 있는 것 같았어요. 여기를 한번 보실까요? 서울 도심에 있는 이 녹지 공간입니다. 현재. 여기는 어디냐 하면 여기가 경희궁이에요. 경희궁 옆에 돈의문 박물관 마을이라고 해서 경희궁 자이 아파트 단지 재개발을 할 때 조합에서 기부 체납을 받아가지고 여기를 돈의문 마을로 조성을 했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 뒤쪽 편으로는 이렇게 공원을 시민들이 이렇게 녹지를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촬영하는 오늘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지금 여기가 경희궁 입구인데요. 이렇게 차들이 꽉 가로막고 있어요. 심지어는 뭐 어떤 차는 여기 아예 녹지 위에 올라와 있는 <laughs> 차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다 보면 또 무슨 일이 생길까요? 당연히 이제 점심때 가서 봤더니 이렇게 이 흡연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제로 여기 바로 진입하는 시민들이 없어요. 삥 돌아서 이렇게 가니까 실제로 이 공원이 시민들에게 이렇게 휴식과 여유를 주는 공간일까요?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볼 수 있는 케이스이다 보니 제가 이런 고민을 좀 하게 된 것 같고요. 마지막입니다. 다시 처음에 사진 앞에 섰던 뉴욕의 센트럴파크입니다. 이런 멋진 그 도심에서 시민들에게 여유와 휴식을 줄 수 있고 가족들에게도 그리고 주변 이웃들과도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는 이런 멋진 공간이 서울에서 탄생했으면 하는데요. 그러려면 좋은 정책을 적용하고 실행함에 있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유연해야 되지 않을까. 예를 들면 꼭 그 사업지에 일부 토지를 내놔서 거기에 공원을 조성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사업지에서 사업성이 좋아져서 거기에 이익의 일부를 서울시가 받아서 실제로 공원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정말 이런 센트럴파크를 서울시에서도 가지고 싶다면 그 적용과 실행에 있어도 서울시가 충분히 고민해 볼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적용된 현장들이 사후관리가 그 목적에 맞게 사후관리가 되어야지만이 서울시에서도 이러한 센트럴파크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코비의 부동산 해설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